자, 여기 삼형제 집이 있어요. 자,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고요. 막내가 A면 가장 큰 형은 키가 두 배예요. 자, 그리고요. 둘째 형은 막내보다 루트 삼을 곱한 만큼 키가 큽니다. 자, 요거예요, 요거. 언제? 여기가 삼십 도, 여기가 육십 도일 때. 자, 그럼 봐봐. 여기 있잖아요. 여기가 육십 도 되고요. 여기가 삼십 도, 여기가 다시 육십 도가 되는, 예, 그런 모양새입니다. 맞죠? 자, 요 집 좀 봐줄까요? 막내가 삼이야. 그러면은 제일 큰 형은 육이 될 거야. 근데 우리는 둘째 형 키를 물어보겠네요. X는 그렇죠. 여기 삼 루트 삼 이렇게 됩니다. 자, 요 집에서는요. 얘가 둘째 형이네요. 둘째 형이 삼이야. 그러면은 y에다가 루트 삼을 곱해서 얘가 된다. 그럼 얘를 루트 삼으로 나눈다. 뭐 이렇게 생각해도 좋고요. 자, y는 루트 삼입니다. 루트 삼. 루트 삼에다 루트 삼을 곱해야지 둘째 형의 키 삼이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요 b 있죠? 요 b. 요 b만 알면은 되게 쉽게 풀 수 있습니다. 일 대 루트 삼 대 이. 괜찮나요? 자, x에서 y를 빼세요. 그랬으니까 네, 사 번 이 루트 삼이 답입니다.